네, 안녕하세요. 끝판대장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비트코인이 하락하는 와중에 제가 이 구간을 지키면 18,800 구간 여기를 지키면 반등이 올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후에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려주는 모습인데요. 긍정적인 부분은 뭐냐면 단기 이 하락 추세선을 모으는 이 하락쐐기형 패턴을 상방으로 이탈했다는 점이고, 예전에는 이렇게 상방 이탈이 나오면 바로 이런 식으로 상승을 갔지만 요즘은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하는 과정을 거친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그런 형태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 여기는 이제 내일 그 밤 9시 반에 하는 소비자 물가지수의 발표를 기점으로 아래로 빠지느냐 위로 빠지느냐 그렇게 전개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이나 내일까지는 일단 좀 횡보의 움직임을 좀 더 갈 것 같고, 횡보의 영역이라고 하면 여전히 18,800에서 19,000 한 250 정도까지 이 구간을 통해서 횡보를 할 것 같아서, 이 단기간에 롱숏을 하는 선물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이 타점에서 박스권 횡보할 때 상단에서 매도 숏, 그 다음에 하단에서 매수 롱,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시간 봉도 마찬가지예요. 1시간 봉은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계속 divergence가 여러 개가 엄청나게 뜨고 있었고, 이 이후에 가격 움직임이 이렇게 나왔지만 여기서 계속 흔들기를 하는 과정에서도 뭐를 깨지 않았다? 이 보라색 선을 깨지 않았고, 이 보라색 선은 뭐냐면 17,600부터 이어지는 저점끼리 연결하는 추세선이거든요. 이 추세선의 지지를 지속적으로 받고 있다는 거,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일봉을 통해서 보면 이런 그림이 나오는데요. 일봉을 보게 되면 이때가 이제 65,000달러 최고점이죠. 그리고 부처빔 때 저점끼리 연결했던 선과 그 다음에 고점끼리 연결한 선을 이으면 이러한 보라색 수렴이 나오는데, 여기를 일단은 17,600에서 이어지는 지지를 통해서 이렇게 횡보의 형태로 돌파를 하고 retest가 나온 다음에 이 구간이 retest고요. 그 다음에 어제와 그제 나온 무빙이 계속 횡보 형태로 또 이 하단 추세선 17,600부터 이어지는 추세선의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이러한 무빙이 반복되면서 횡보의 움직임을 가져간 다음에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를 기점으로라든지 아니면 그 이후라든지 박스권 횡보 이후에 올라간다면 그럼 훨씬 더 좋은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일단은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주봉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무빙을 보여주고 있는데 17,600에서 한 번, 그 다음에 9월에 두 번, 종가 지켰고 세 번, 종가 지켰고 네 번, 그 다음에 이번에 다섯 번째까지 지지를 받고 한다면 그럼 다음 주, 다다음 주 계속 지킬 수 있는 확률이 늘어날 것이고, 거기에서 지지를 테스트를 확인을 하고 바닥권이다라는 얘기가 들리고, 그러다 보면 자금이 들어오면서 다시 가격이 올라가는 그런 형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가격대를 지켜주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디요? 18,800은 굉장히 중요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꼭 지켜야 되는 가격이다 라는 거. 이것처럼 깨더라도 종가만 이 위에서 18,800 위에서 마무리해주면 상관없다라고 봅니다. 저는 일단은. 자, 그리고 비트코인 도미넌스 역시도 가격의 저점은 내려가지만 보조지표의 저점은 올라간 divergence 형태가 뜨고 있고, 그러면서 여기서의 retest를 어쨌든 해낸 모습이기 때문에 이후에 dominance가 올라갈 확률이 높고, 이 말인즉슨 계속 누차 말씀드립니다만 비트코인이 나머지 알트코인보다 훨씬 더 방어력 혹은 상승률이 더 좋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보면 이 나스닥 증시랑 생각보다 좀 다르게 가고 있고, 그리고 잘 버텨주고 있다는 거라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박스권을 계속 만들어가면 돼요. 버틴다의 개념만 해주면 그 다음에는 디커플링 아니야? 의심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자금이 새롭게 유입돼서 상승을 하는 그런 형태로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에 decoupling으로 바뀌진 않아요. 그 과정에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 버티는 과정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자금이 유입이 되기 위해서 관심을 갖는 과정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관심을 받으면서 자금이 들어오고 상승을 하는 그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은 이 버틴다의 의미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어제 대형 호재가 떴죠. 구글 암호화폐 결제를 시작한다. 웹3 세계로 진입한다. 웹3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거기서 여기 지켜봐야 될 것 중에 뭐냐면 코인베이스랑 제휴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 있냐면 여기 밑에 보시면 이더리움 주소를 입력하면 해당 주소에 이더리움 잔고가 표시되는 기능이 나왔는데, 현재까지는 이더리움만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유일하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글은 뭐다? 이더리움을 가장 먼저 채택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채택.
이해되세요? 그러면서 창펑자오 바이낸스 CEO가 세계에서 가장 큰 기업이 암호화폐를 받아들였는데 비트코인이랑 이런 가격이 떨어진다는 건 뭐다? 호재가 제대로 반영되지 못하고 있고 이거는 저평가고 이꼴 뭐다? 기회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미국 수탁은행. 자, 미국 수탁은행 BNY 멜론이 기관 대상 암호화폐 custody 서비스를 출시했는데요. 이거는 대형 은행 중에 최초다. 자, 미국 대형 은행 중에 전통 자산과 디지털 자산의 custody를 동시에 제공한 첫 사례다. 얘네들이 또 뭐를 보냐면요. 자, 먼저 도입한 게 뭐다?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 그럼 여기에다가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겠죠. 아까부터 계속 겹치는 건 뭐다? 이더리움이 계속 겹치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스위스 증권거래소 역시 기관 대상으로 해서 암호화폐 custody 서비스를 출시를 하고 있는데, 여기도 뭐다? 웹3 분야 사업부를 신설하고 있고, 그럼 계속 되는 게 뭐예요? 단어가 웹3랑 뭐다? 이더리움이 일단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비트코인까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추후에 고객 요청에 따라서 스테이블 코인하고 DeFi 토큰도 추가할 예정이다라는 건데, 이전에 어떤 얘기를 했냐면 고객 대상에서 비스타 이더리움 staking 서비스 출시한 적이 있다. 이더리움이 계속 강조가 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메타가 새로운 VR 헤드셋을 공개했는데 마이크로소프트랑 줌이랑 같이 파트너십을 해서 만든 건데 요 개념인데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 거냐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게임 패스, 그 다음에 윈도우까지 뭐다? VR로 만들 수 있다는 거. 정말 우리 일상생활이 VR이나 이런 것들로 통해서 디지털화가 되면 여기를 통해 새로운 붐이 일어나고 버블이 끼겠죠. 여기에 새로운 자금이 유입이 되고 그거는 이제 코인에도 굉장히 좋은 호재가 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천천히 기다리면 돼요. 좋은 소식이 나오는데 왜 가격이 안 올라 이러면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아, 시장이 정말 저평가되고 있고 굉장히 부정적으로 사람들이 인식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보시면 될 것 같다. 자, 모건크리 창업자가 대형 금융기관과 암호화폐를 투자하는 계획을 하고 있는데, 보면 다수의 업계 관계자들을 통해서 월스트리트 투자자 및 금융기관에 암호화폐에 대한 막대한 투자를 계획하고 있다는 정보를 들었다. 금융기관이 미래를 염두에 두고 이미 많은 암호화폐 자원을 암호화폐 분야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수면 아래에서 계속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개미들은 떠날 때 기관은 들어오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JP모건과 비자가 블록체인 결제 네트워크를 연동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연동 시스템은 올해 말까지 10개국에서 우선 적용이 되고 내년에는 30개국 이상으로 확대가 될 예정이다. 송금 프로세스 JP모건. 이건 제 리플릭스 영상 보시면 JP모건과 리플이 송금 분야에서 떠오르는 이유가 있어요. 그쵸? 세계경제 포럼에서 얘네들을 자꾸 주목하고 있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도 역시 뭐 리플이 제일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너무 오랫동안 이 데이터를 누적을 시키고 있어가지고. 자, 아크 인베스트먼트 애널리스트가 비트코인은 100만 달러로 상승한다. 뭔 소리야? 말이 안 되잖아. 라고 생각하겠지만 여기서 좋은 건 잠재력이 어떤 게 나오는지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격대를 보지 마시고 요걸 보셔야 되는데 디지털 저장소, 결제 네트워크, 보험 등 거의 모든 분야에서 사용하게 될 거고, 그래서 비트코인이 가격이 오른다는 건데, 비트코인은 전략적 자산이면서 비주권적이고 검열에 저항하는 화폐, 중앙은행 및 법정화폐와 경쟁하는 화폐다. 그리고 공급량이 한정돼 있어서 디플레이션 형태로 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독립된 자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건 뭐다? 필연적으로 decoupling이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개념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걸 또 뒷받침하는 게 뭐냐면 딱 이겁니다. 비트코인이 영국 채무증권보다 낫다. 근데 이런 기사를 내가 쓰고 있다는 게 믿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인플레이션과 연관된 영국 채무증권이 온라인 커뮤니티가 좋아하는 디지털 자산보다 훨씬 더 심하게 추락했다. 물론 이건 비트코인의 우호적인 기사는 아니고 비트코인 좋다가 아니라 영국 채무증권보다는 덜 나쁘다라는 내용이다. 제가 뭐라 그랬죠? 디커플링 가기 전에 뭐부터 와야 된다? 버티는 개념부터 먼저 와야 된다. 이게 지금 이겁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 헤지라고 외치던 매니아, 뭐 저를 저격하는 것 같은데요. 농담이고요. 비트코인 매니아들은 틀렸다. 비트코인은 거품이고 투기라는 거는 계속 반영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 지난 논조랑 계속 가져가는데 이거 자존심 부리는 거다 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버틴다. 그 다음에 이제 언론같이 주목을 하는 거죠. 주목을 받는다. 그러면 여기서 자금이 유입된다. 그 다음에 뭐다? 가격이 오른다. 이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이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버틴다가 일단 되면 그 다음에는 주목을 받고 주목이 받으면 자금이 들어오고 자금이 들어오면 가격이 오르는 거니까 이 사이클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차트가 나와 있는데요. 이게 최근에 이런 부분들이 더 가속화되고 있어요. 비트코인이 영국 채권보다 훨씬 낫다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점점 이런 식으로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디플레이션 형태의 자산으로 인정을 받고 인플레이션 헤지하는 수단, 그리고 잘 버틴다의 개념을 넘어서서 이제는 상승이 될 때까지 좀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어쨌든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뀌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호재가 반영이 되지만 시장의 가격이 오히려 떨어지는 저평가 현상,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은 더 떨어진다라고 얘기하고 아직까지도 멀었다라고 얘기하는 그 상황, 이럴 때가 사실 지난 2018년 12월부터 2019년 4월까지, 그리고 2020년 3월 코로나 빔에 노출됐던 비트코인이 3,000불에 갈 때까지 그 상황과 비슷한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보면서 저는 계속해서 이런 부분을 지켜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을 구독하시면 계속 이런 좋은 자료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 안녕!